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Hey, swing those hips around. Can't stop, won't back down. My ladies, short, tall, thin or wide, always down and ready to ride.
어? 왜 이렇게 빨라?
음, 맛있어?
어, 너무 맛있다. 응.
맛있다. 맵고 달달하고, 그지?
응.
거기가 이제 애들을 절밥을 주니까 똑같이.
응. 응.
근데 집에서는 막 엄마가 고기 반찬, 햄 반찬 해주는데 그게 어느 정도 수련인 거야.
그치?
그 구인사 체험학습을 가는 게. 근데 나물만 잔뜩 주는데 내가 진짜 먹기가 싫은 거야. 근데 애들은 다 어떻게 먹고 나갔어.
응.
근데 막 여기다 이거 남기면은 아귀라는 귀신이 그걸 먹느라고 힘들대. 그래서 내가 그거를 혀 밑에 숨겨가지고 나왔다니까.
아!
뱉었지. 진짜 내가 야채를 싫어했거든. 그래서 너무 힘들었어, 그 여행이.
응.
다녀와서 막 거의 약간 꿈 같아, 그게. 감사합니다. 네. 구인사로 고고!
따라 따라. 감사합니다.
은행 냄새가 코를 찌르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하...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자, 어휴.
이제 드디어 제일 마지막 장소, 정상. 하... 와, 진짜. 이게 다 단풍이 더 들었으면 더 예뻤을 텐데. 정상에서 대조사전? 내려가는 건가 이게?
대자, 대사, 대조사전, 어, 강당.
대조사전. 어, 대조사전. 육, 육 층에서 내려가면 꿀팁입니다. 사람 많이, 많지 않아요.
그럼 김치 하나, 고기 하나 사.
지금 그러면 이거 먹을까? 네네, 좋아요.
전병 있어요. 전병 있어요, 언니.
음! 뭘 살까요?
와, 야, 넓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야, 좋은데? 야, 소파도 괜찮다. 저기서 한 명 누가 자도 된다. 아, 야, 힐하우스 괜찮네. 컨디션이. 역시. 듣던 대로군요. 좋네요. 아주. 우와. 샤워실도 있고. 이불은 추가로 여기. 음. 단양 정식. 짠.
맛있다. 근데 좀 맵다, 얘도?
예?
응, 여기.
음.
응, 응.
와. 원래 식었을 때 맛있어야 되잖아, 닭강정이.
음.
진짜 맛있는데?
응.
그래도 두 개, 두 개씩 먹으면 되네.
아, 이거 있어.
행복하다, 야.
얘는 뿌릴 때도
얘가
마늘향이 좀 더 나는 것 같아.
만두에?
응.
진짜 빨리 시작해.
아, 그래, 나도.
저번부터
아유, 그것만 기다렸다. 말해줄 때를.
말하고 싶었는데 얘네들이랑 만나는 날을 위해서 기다렸어.
응. 응.
어, 감동?
나 계약하고 왔어.
어머, 어머, 어머.
어디를? 아, 그때 그냥 가, 그냥 가서?
유월 이십일이요.
진짜? 개빠르다.
야, 내가 생각하지 못한 날짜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서 그냥 빨리 말해야겠다 싶었어.
어.
미친.
두바이 스타일 초콜릿.
화이트.
우와, 신기하다.
안 찍었어.
맛있다.
음.
음, 진짜 달다.
음.
파나이프
너무 맛있는데?
저는 이거 원래 저녁에 챙겼기 때문에 랜덤이야. 나도 뭔지 모르고 줄게.
뭐야?
다 눈을 감아줘.
에?
너 뜨개질했어?
눈 감으라고요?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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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다 눈을 감아줘. 색깔이 랜덤이기 때문에 나도 뭔지 모르고 그냥 다 줄 거야.
아, 눈 감았어요. 네.
이제 봐도 돼.
네.
뭐야, 봉투도 예쁘다.
오호!
이제 봐도 돼, 이제.
아니, 정성을 어떻게 할
야, 우리
색깔이 다 달라.
거야?
사진 찍자, 모아서.
아, 미친 거 아니야?
색깔이 다 달라.
헐. 아니, 너무 고마워.
음.
어떡해.
우와.
아니, 어, 고맙습니다.
졸기.
최고예요. 어떡해. 아니, 너 어쩜 이렇게 재주가 많니, 수연아? 어?
와, 미쳤다.
짱 귀여워.
대박이야. 네잎클로버까지 들어있대.
네잎클로버 어디 달지?
어떻게. 내 가방에 달면 지금 딱이다, 아주. 색깔이.
와, 미친 거 아니야?
네잎클로버 진짜 마켓 해야겠다.
그래, 마켓 해야 돼. 이 포장지도 보통 포장지를 지금 가져온 게 아니야.
진짜.
여러분, 포장이 다 달라.
그러니까 내가 아까 보고 알았어, 내가 지금.
세 포장이 다 달라.
새 거를 가져왔어.
가위바위보.
뭐?
가위.
가위바위보?
이거는 바지락 칼국수? 이거는 얼큰 바지락 만두 전골. 와, 바지락이 아주 통통하니 실하네. 음.
난 이걸 이렇게 먹어.
음. 음. 와, 너무 무거워.
요즘에도 안 먹을 때도
음. 무지개. 뭘 바꿨어? 프사를?
배경화면.
아, 배경화면?
본 사람 누구였지 어제?
나, 나.
지인이었나?
어.
안 떴는데 지인이는?
아, 난 싫은데. 피자 보이게 하고 싶지 않은데.
좋아요 눌러야지.
아, 싫어.
댓글 달아야지.
싫어. 아, 봤던 건데 또 떠.
어.
또 뜨고 또 뜬단 말이야.
그러니까 좋아요를 눌러야 안 뜰 건가 봐.
아니, 그거 아닌데.
좋아요를 눌러줘야지만 그 사람한테 안 뜰 건가 봐.
덕분에 잘 놀았어요.
아유, 아닙니다, 여러분.
베스트 드라이버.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심히들 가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너무 좋았어요. 제천장.
네. 내일 만나요, 여러분. 조심히 가요.
조심히 가.
네.
고마워요.